감동실화. 폐지 줍는 어르신을 위해 가게 문을 일찍 연 사장님. 겨울 아침 해가 뜨기 전에 거리는 유난히 차갑습니다. 그 시간에도 누군가는 하루를 시작해야 합니다. 매일 새벽 한 어르신은 폐지를 모으기 위해 같은 길을 지나갔습니다. 손은 얼고 발걸음은 느렸지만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. 그 길목에 작은 가게 하나가 있었습니다. 어느 날부터 그 가게의 불이 유난히 일찍 켜지기 시작했습니다. 사장님은 말했습니다. 어르신이 추우실까 봐요. 난로를 켜두고 따뜻한 물을 준비해두고 잠시라도 몸을 녹일 수 있도록 문을 열어둔 것이었습니다. 어르신은 그 가게 앞에서 잠시 숨을 고르고 손을 녹이고 다시 하루를 이어갈 힘을 얻었습니다. 그 가게는 물건을 파는 곳이 아니라 사람을 쉬게 하는 공간이었습니다. 세상은 여전히 춥지만 이렇게 먼저 불을 켜는 사람들이 있어 겨울은 조금 덜 차가워집니다. 코로나가 종식되지 않은 만큼 감기 예방, 호흡기 예방을 위해 외출 시 마스크 꼭 챙기세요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제 자존감이 됩니다. 당당하고 멋진 시니어 채널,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.